안녕하세요, 영선비입니다. 지금 즐기고 있는 게임 관우 키우기를 또 열심히 플레이를 하다가 어, 이제는 치명타 확률을 백 퍼센트까지 맞췄습니다. 이거를 맞출 수 있는 게 장수에 보면은 태사자가 있는데 태사자를 사성까지 만들고 그리고 이제 초월도 네 번을 했기 때문에 치명타 확률이 많이 올라가서 예를 들어 태사자를 제거를 하면은 치명타 확률이 칠십칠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근데 그러면은 여기 지금 흰색 데미지도 뜨고 빠르게 못 잡기 때문에 태사자를 껴주는 게 훨씬 빠르게 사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약간 중간 점검 차원에서, 어, 초보들이 중수까지 오려는 이제 순서대로 한번 제가 나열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먼저 보물 획득이죠. 보물 획득은 이거는 다 끝까지 다 얻어야 돼요. 그래서 전국 옥새랑 사자의 방패까지 얻으면은 뭐 데미지도 세지고, 그리고 이렇게 장수들을 획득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인수죠. 인수로 보물을 다 뽑고 나면 그 다음에 하는 게 인수로는 이제 회심 치명타 확률을 올리면 됩니다. 어, 옛날에는 이걸 오십까지 올리고 나머지를 올리는 추세가 많았는데 요즘에는 그냥 백 퍼센트까지 만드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요즘 이벤트도 많고 뭐 쿠폰도 쓰면서 계속 하는 것 같은데 저도 이거 조금 찍어놓고 그냥 치명타 확률 백 퍼센트를 만들려고 합니다. 그 다음이 이제 승급이죠. 승급. 승급은 전투에서 이제 무한관문 돌파랑 성벽 방어전을 통해서 획득을 할 수가 있는데, 아 그리고 임무를 통해서도 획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농장 개척부터 이제 백, 천 레벨마다 획득량이 증가를 합니다. 그래서 이걸 얻으면은 승급을 하고 그 다음이 초월을 하게 됩니다. 아니, 군신관우까지는 할만한데 이제 관성제군은 오백만이 필요하기 때문에 조금 오래 걸리죠. 그래서 저는 이제 마지막 초월을 남겨두고 있는데, 이거는 제가 이제 성벽방어전, 무한관문 돌파, 무한관문 돌파에서 일괄 소탕을 통해서 오십만을 채우도록 할게요. 이거를 지금 조금 남았죠? 그러면은 이거는 성벽 방어전을 한번 해볼게요. 성벽 방어전에 지금 제가 이거는 주유 빼고 장수들을 다 육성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십오 레벨이 됐고, 어, 최대 격파가 스물세 명이었는데 한번 해볼게요. 얼마나 되나.
장수들 모으는 거는 이렇게 획득을 한 장수들을 가지고 조합을 하면 되기 때문에 크게 어려운 부분 없는데, 초반에는 잘 안 나와서 이거 등급을 올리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스물세 명이었는데 스물한 명, 똑같이 스물세 명인 것 같아요. 스물세 명의 벽을 넘지 못했습니다. 그러면은 또 수탕으로 해서 일 회 오십만 됐죠. 데미지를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지금 십이 회가 나오고 치명타일 때는 칠 자가 나옵니다. 그러면은 저는 뭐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칠 자가 계속 뜨죠. 뭐 초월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초월했더니 이제 팔, 팔 자가 나오네. 팔 자가. 분노를 누르면 백육십구 자밖에 안 나옵니다. 그리고 저는 어차피 방치형 게임이니까 방치를 해두, 해두다가 저는 이제 돈을 모으면은 방통이랑 제갈량을 빼고 곽가, 강화비용 감소, 그리고 주유, 강화비용 감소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강화를 진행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돈을 조금 더 아낄 수 있어서 이게 이제 칠만 레벨이 끝인데, 어, 이번 업데이트로 얼마나 나올지 모르겠는데 칠만 레벨 이상을 찍을 수 있도록 해준다고 하네요. 그러면은 이걸 찍고 업적 가서 누르고 있으면 보상 한 번에 받아지죠. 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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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주면은 또 이렇게 쌓입니다. 그럼 이걸 가지고 또 열심히 치명타 확률 강화를 해주면 거의 하루에 일 퍼센트에서 일 퍼센트 못 찍을 정도가 되고, 그리고 어려움에서 하면은 이제 이 오긴을 획득하는데 이것도 무쌍 치명타 확률만 찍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군신관으로 찍으면은 이 나오는 공적을 가지고 저는 방금 이제 승급을 했지만 보통은 이제 스킬을 많이 찍어줘요. 이 스킬을 또 백 레벨, 백 레벨까지밖에 못 찍는데 이거 백 레벨을 다 찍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초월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계속 모아서 관성제군을 찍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딱히 이제 할 거는 없고, 어, 매일매일 해주는 게 이제 장수를 조합을 하는 거죠. 사실 이것도 일이에요, 일. 도감합성 눌러서 희귀 장수만 전 획득을 하니까 자동 등록을 눌러주면 이제 뭐 장, 장비나 책사 쪽에서 자동으로 들어가고 이제 나머지는 채워줘야 돼요. 클릭해서 채워주고 이제 합성 시작. 이제 주황색 등급이 뜨면 좋고 이제 보라색 등급이 뜨면은 거의 뭐 대성공이죠. 조인. 그래서 조인. 도감 합성해서 다시 또 유비 눌러주고 장비로 채워주고. 사실 거의 하루에 한 번은 이 작업을 해주는 것 같아요. 오, 보라색 또 뜨네. 의천검.
이 속도가 너무 느려가지고 좀 약간 일괄적으로 한 번에 하는 시스템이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아직은 그런 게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무튼 저는 희귀까지는 이제 다 육성을 만들었고, 보라색 두 개 나왔네요. 그 다음에 이제 전설, 영웅, 영웅 등급은 이제 막 사, 오성짜리들이 많죠. 이것도 다 완료를 하면 이제 그때부터는 또 빨간색을 또 이런 식으로 강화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성장하는 게 약간 느리기 때문에 거의 그냥 엄청 여유롭게 플레이를 할 수밖에 없는 게임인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신경 쓸 필요도 없이 그냥 매일 켜두기만 하면 되니까. 그래서 이 게임은 약간 오래오래 할 것 같은데 콘텐츠를 새로 찍을 게 없어가지고 조금 아쉽긴 하죠. 뭐 즐길 수 있는 콘텐츠가 있는 것도 아니고. 의외로 보라색이 이번에는 잘 나오네요. 강의 찍어주고, 사실 요즘에 인디게임을 따로 즐기고 있는 게 거의 없긴 해요. 지금 이거 말고는 하나 하고 있는데 그건 또 이제 또 너무 못 만들어서 리뷰 한번 하고 그것도 접고 이제 또 새로운 걸 찾으려고 하는데 또, 또 나태해져가지고 잘 또 인디게임 리뷰를 안 하고 있죠. 사실 이제 이거는 제가 이제 나중에 영상 끝나고 하고, 이렇게 모으면은 음, 강화해줄 수 있는 애가 주텐 한 개 부족하고 여기에는 없고 책사는 다 찍었어요. 그래서 어, 빨간색 같은 경우에 이제 책사를 올려놓고, 그리고 여기서 장비에서도 뭐 대부, 천공검, 천자의창 올려놓고, 방어구에도 방패, 도포, 갑옷까지 해서 한번 다 채워서 합성을 합니다. 그러면은 뭐 보라 색깔이 많이 나오면 좋은데 뭐 보라색 안 나와도 좀 뭐 상관없죠. 그래서 순읍은 아직 못 찍고 육순 못 찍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번 더 모아가지고 도감합성해서 혼봉깃발.
딱 이 정도? 육손 나왔네요. 그리고 할 수 있는 게 이제 보라 색깔을 합성을 하는 겁니다. 자웅대일검, 일천검, 대궁 넣어주고 금마투구, 활용갑옷, 치유갑옷 넣고 조황비전 네 개까지 넣어주면 이제 여기서 신화가 가끔 나오는데 이번에는 안 나왔지만 이제 순욱이랑 육손이 나왔기 때문에 뭐 크게 손해봤다고는 할 수 없고, 순욱, 육손, 육손도 이제 두 개만 모으면은 승급을 할 수가 있네요. 무튼 이 게임은 이렇게 진행을 하면 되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친구도 같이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친구도 그냥 여유롭게 즐기고 있어서 거의 이거 신경 안 쓰고 하는 진짜 방치형 게임의 끝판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난이도도 새로 나왔는데 저는 아직 어려움도 제대로 클리어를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나온 지옥 난이도는 잡을 수가 없습니다. 지옥 못 잡죠. 음, 보상 받을 수 있네. 아무래도 관성제군 승급을 하면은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이거 하려면은 제가 볼 때 한 두 달은 걸릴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두 달 사이에는 <laughs> 관우 키우기에 대한 영상이 안 올라오겠죠. 아무튼 이걸로 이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